길게 해봐. 안녕하세요. 저는 반려견 소박이와 함께 살고 있는 기타 치고 노래하는 싱어송라이터 예빛이라고 합니다. 이 친구는 저랑 함께 사 년 동안 살고 있는 반려견 소박이라고 합니다. 소박이는 제가 대학교 다닐 시절에 여주 유기견 보호소에서 제가 직접 데리고 온 강아지이고요. 아기 때 데리고 왔었는데 파보장염과 폐렴을 이겨내고 저와 지금까지 아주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포인핸드라는 어플을 구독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인스타그램에 입양 후기가 올라온 거예요. 그때 얘 형제, 그 형제를 입양한 분이 얘 말고 다른 형제들이 보호소에 아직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어플에 들어가서 소박이를 발견하게 되었는데, 실제로 소박이랑 다른 형제들이 많이 있었고 소박이를 포함해서 많은 형제들이 조금 아픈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면허를 딴 지 얼마 안 됐었는데 얘를 데려가, 데리고 오고 싶다는 마음에 운전을 해서 직접 갔었고, 근데 가는 도중에 이미 두 마리가 폐사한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얘를 얼른 데리고 와야겠다 싶어서 그날 바로 입양 계약서 작성하고 데리고 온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. 그때 소박이가 약 한 사, 오 개월 정도 된, 사람으로 치면 약간 어린이 시절 때 제가 데려온 거였는데 정말 말을 너무 안 들었어요. 사실 저희 첫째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되게 깔끔한 편이고 조용한 성격이라 배변도 집에서 안 하고 되게 말 잘 듣고 이런 강아지였는데, 이 친구는 데려왔을 때부터 장판을 물어뜯기도 하고 너무 짖기도 하고 오줌을 못 가리는 그런 상태였는데, 심지어 그때 코로나 기간이어가지고 산책을 못 갔었어요, 많이. 그래서 배변 훈련을 하려고 제가 온 집안을 배변 매트를 다 깔아놓고 한 장씩 걷어내면서 가르쳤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좀 오줌을 못 가립니다. <laughs> 제가 사실은 나이가 이제 스물여섯인데 자취를 한 지는 구 년 차거든요. 상당히 많은 기간을 제가 자취를 하면서 혼자 살아오다가 딱 사 년이 된 거예요, 얘랑 같이 산 지가. 그래서 저는 얘가 없으면 약간 이제 안 될 것 같은 느낌 들고, 오히려 소박이가 저를 의지하는 것보다 제가 소박이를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구나, 이런 거를 매순간 매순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또 인-, 얘가 또 인사해주러 올 때, 아, 나, 내가 또 오늘 하루를 얘 덕분에 잘 살아가겠구나, 이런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다 집에 돌아와서 씻고 침대에 이제 누울 때 얘가 자기 집에 있다가 제가 눕기 시작하면 이렇게 막 달려와서 같이 누워요. 근데 같이 잠을 자진 않거든요. 제가 조금만 뒤척여도 얘가 도망가서 집에서 자긴 하는데 뭔가 저랑 함께 잘 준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얘가 나를 좀 믿고 있구나라는 마음을 많이 느끼고, 산책하면서 가끔 저를 이렇게 뒤를 돌아보면서 저를 바라봐 줄 때, 그럴 때 좀 많이 우리가 가족이 된 것 같다라는 순간이 드는 것 같아요. 네. 오이는 이천십육 년도에 저희 집에 온 아주 착한 강아지인데, 그 강아지를 생각하면서 이십 년도에 오이라는 헌정곡을 쓰게 되었어요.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일에 맞춰서 발매한 오이라는 곡이고요. 오이라는 곡은 첫 가사가 너의 향기는 널 닮아서 라는 가사로 시작이 되는데, 오이를 처음 딱 안았을 때 그 전에 데리고 계셨던 할머니 분께서 약간 오이 비누로 씻기셨나 봐요. 조금 입양을 잘 갔으면 하는 마음에, 그래서 오이 그 비누 향기가 너무 진하게 났던 기억이 나요. 네, 그래서 이름이 오이로 짓게 되었고, 진짜 실제로 그 첫 기억이 강렬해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오이는 진짜로 아직까지도 제가 느끼기엔 오이 냄새가 좀 나요. <laughs> 그래서 오랜만에 본가에 들어가면 제 방이 오이 향기로 가득하거든요. 약간 오이가 저를 좀 많이 기다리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따로 살고 있다 보니까. 그래서 그런 애틋한 마음을 담아서 썼던 곡이 오이라는 곡입니다. 백 퍼센트라는 곡은 소박이를 향한 곡이에요. 오이는 애틋함에 대해서 사랑을 말했다면 백 퍼센트는 얘가 에너자이저거든요. 엄청난 에너자이저라서 제 마음을 백 퍼센트 혹은 그 이상 얘보다 더 사랑을 주고 싶다. 너를 백 퍼센트 그 이상 사랑하겠다. 약간 이런 포부를 담은 그런 곡이에요. 첫 가사가 풀, 푸른 하늘 지름길 이런 가사가 나오는데, 아마 강아지를 키우신 분들은 알겠지만 강아지가 좋아하는 산책길이 있어요. 얘는 항상 잘 포장된 포장도로를 가는 게 아니라 얘가 좋아하는 그 지름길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지름길을 항상 따라가면 파란 하늘이 보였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, 그걸 떠올리면서 썼던 곡이라서 뭔가 많은 분들이 들으셨을 때 산책하면서 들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썼던 것 같아요. 산책하면서 경치도 구경하고 강아지, 함께 걷고 있는 강아지도 생각하시라고 그렇게 썼던 곡 같습니다.
일단 소박이랑 함께 하면서 저의 라이프스타일 중에 제일 많이 변했던 건 일단 살이 많이 빠졌고요. <laughs> 일단 얘를 체력을 일단 비우려면 어렸을 때는 산책을 세네 번 이렇게 갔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막 삼, 사 킬로그램는 기본으로 빠지는 거예요. 그게 가장 큰 포인트였던 것 같고, 그거랑 별개로 진짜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삼, 사 년간 밤낮이 거의 바뀐 적이 없을 정도로 얘의 루틴에 딱 맞춰서 아침에 일어나면 산책 가고, 자기 전에 산책 가고, 그리고 밥도 꾸준히 챙겨줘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가장 많이 바뀌었던 것 같고, 작업적인 면에서는 소박이를 데려오기 전에는 제 내면을 약간 좀 우울하게 좀 바라보는 시선이 제 스스로 강했었는데, 나는 잘 하지 못할 거야, 나는 음악을 잘 못해, 약간 이런 부정적인 시선이 많았는데 소박이를 데려오면서 소박이는 저만 보잖아요. 제가 강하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곡을 쓸 때도 강한 나 자신을 바라보자라는 느낌으로 약간 좀 긍정적으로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옛날에는 조금 내가 좀 더 내 곡을 돋보이게 하려면 내가 안 해본 것도 해봐야 되고 좀 더 화려한 걸 해야 돼, 이런 마음으로 살고 있었는데, 요즘에는 제 일상과 좀 닮은 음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요즘 제 일상에는 정말 얘랑 저 단둘이밖에 없는 일상을 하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일상에서 막 화려한 그런 일상을 지내진 않잖아요. 그래서 약간 음악에도 소박하지만 행복한 감정을 담는 그런 곡을 내고 싶고, 장르적으로는 조금 더 지금보다 어쿠스틱하게, 조금 룸 음악 같게 그런 음악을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마음의 세탁소라는 곡은 좀 제목에서 느끼시다시피 지친 마음과 감정을 세탁소에 간 것처럼 제 음악을 듣고 치유받고 깨끗해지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짓게 된 곡이고요. 아, 제목이고요. 마음의 세탁소를 제가 사실은 같은 제목인 곡이 있어요. 앨범명도 마음의 세탁소이지만 곡 제목이 마음의 세탁소이기도 한데, 이게 탄생하게 된 스토리가 약간은 조금 현실적이에요. 제가 비 오는 날에 세탁소에 가서 빨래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큰 코인 빨래방 있잖아요. 거기서 비가 왕창 내리는 날에 빨랫감을 다 안고 빨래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제가 가방을 안 들고 가서 빨랫감을 빗물에 다 <laughs> 다시 빠뜨렸던 기억이 있는데 어? 이거를 뭔가 지금, 지금 내 감정 좀 짜증나고 좀 그렇지만 어? 이걸 뭔가 좀 음악적으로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떠올렸던 키워드가 마음의 세탁소였거든요. <laughs> 약간 좀 현실적인 부분에서 제목이 탄생되었지만 마음의 세탁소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이제 총 여섯 곡을 작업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좀 복합적인 감정으로 좀 다가갔던 것 같아요. 네. 작년에 좀 우울했던 시기가 또 한 번 찾아온 적이 있는데 딱 이맘때였던 것 같은데 너무 곡이 안 써지고 이천십팔 년도에 데뷔를 했는데 이제 앨범을 많이 못 내고 있다 보니까 좀 우울했던 시기가 있었어요. 근데 곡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곡을 너무 쓰고 싶어서 소박이를 데리고 제가 집에 있는 장비들을 다 뜯어서 차에 실어서 강원도 고성으로 혼자 송캠프를 떠난 적이 있는데 그때 썼던 곡이 거의 다 이번 마음의 세탁소에 수록이 되어 있거든요. 그때 고성 송캠프에서 처음 썼던 곡이 구원이라는 곡과 오늘은 비가 오는 날 이 두 곡이랑 또 많은 곡들을 썼는데 구원이라는 곡을 타이틀로 설정했던 그 이유는 제가 그 당시에 우울했던 감정을 제 스스로가 좀 구원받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제목을 구원이라고도 지었고 제가 이 곡을 타이틀로 설정해야겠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바로 verse 멜로디인데 이 멜로디가 없었으면 이 곡이 탄생하지 않았을 정도로 제가 정말 아끼는 멜로디가 하나 있는데 불러드리겠습니다.
그대 부디 나의 구원이 되주 내 맘 깊은 곳까지 나의 숨결이 되주.
사실 차이가 없을 줄 알았거든요. 왜냐면 집에서도 얘랑 같이 있으면서 작업을 하고 전 작업실이 따로 없거든요. 집에서 작업을 하는데 왠지 고성 갔을 때는 기분이 사뭇 다르더라고요. 일단은 제가 생활하지 않는 공간이고 소박이도 생활하지 않는 공간이다 보니까 어, 스탠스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같이 지내는 공간이긴 하지만 작업에 좀 더 몰두하려고 했던 것 같고 얘는 저를 지키려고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사실은 작업하는 내내 엄청 짖었어요, 소박이가. 집에서는 잘 안 짖다 보니까 얘가 왜 이러지 했는데 아무래도 낯선 공간이고 하다 보니까 저를 지키려고 하는 게 너무 좀 저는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좀 힘을 내서 작업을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거기 있을 때 저녁이면 진짜 아예 다 깜깜해지는데 사실 서울에서는 그런 게 흔치 않잖아요. 그때는 되게 어둡고 무서웠어요, 사실. 근데 얘가 있어서 나름 괜찮게 잘 송캠프를 마무리할 수 있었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생각나는 곡은 요즘 계절에 아주 잘 막, 맞는 것 같은 곡이고, 이 노래도 들으셨을 때 아, 내가 위로를 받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하는 곡이 있어요.
기대고 싶어지는 하루 고개를
이번 트랙의 감당이라는 곡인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고 쓴 거거든요.
바닥만 보이는
그해 우리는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썼어요. 근데 그 드라마보다도 저에게 좀 위로가 되는 곡이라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.
세상이 반대인지 내가 널 부르게 돼 이런 마음에 찾아오게 만들어 미안해. 어리숙하고 어지러운 마음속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내게 기대도 돼.
제가 사실은 작년 말에 갑자기 갑상선암 판정을 받은 적이 있는데, 사실은 예전부터도 갑상선 항진증이라는 병을 앓고 있었어서 좀 같은 분야에 이런 암이라는 걸 걸리다 보니까 좀 한 번에 무너졌던 시기가 있었는데, 사실은 그것 때문에 올해 초까지 좀 많이 고군분투했던 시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십일월에 판정을 받았었거든요. 십일월에 판정을 받고 암 판정을 받자마자 친구들이랑 일본으로 여행을 떠났던 적이 있어요. 수술하기 전에 뭔가 <laughs> 그렇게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렇게 큰 암은 아니라고는 하지만 저에게는 너무 무섭고 가족들끼리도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그거를 티내고 싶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좀 더 밝게 그냥 여행 훌쩍 떠나고 수술하기 전까지도 그냥 놀기만 했어요, 사실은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술 이후에도 좀 잘 극복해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마음처럼은 쉽지 않더라고요. 제가 수술을 이월에 하고 최근 한 유월 달까지도 계속 회복 기간을 거쳤었는데 사실 가장 많이 걱정했던 거는 노래를 내가 다시 할 수 있을까? 였는데 쉽게 돌아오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앨범 준비를 사실 유월 달부터 시작을 하면서 재활 목적으로 앨범을 좀 준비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지금도 사실 목이 좀 편치 않은데 그걸 좀 아직까지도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. 네.
사실 <laughs> 그 가족들에겐 티는 내지 않았지만 암으로 추정이 된다라는 얘기를 들을 때부터 매일매일 얘 등에 파묻혀서 울었거든요. 얘 털이 다 젖을 정도로 울기도 하고 산책 나가다가 울기도 하고. 근데 얘는 모르잖아요. 그냥 눈물 핥, 눈물을 핥아주고 누나가 울면 왜 울지 이렇게 바라봐주고. 근데 저는 뭔가 얘가 모른다는 거에 대한 안도가 들더라고요. 얘만큼 내가 아프다는 이유로 얘를 불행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좀 더욱더 힘을 냈던 것 같고, 실제로 수술 이후에 그냥 안정을 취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얘랑 단둘이 살다 보니까 산책을 제가 해야 되는데 실제로 수술을 여기 팔을 째서 갑상선까지 들어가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여기가 상반신 그 왼쪽 부분이 다 거의 신경이 아직까지도 안 돌아왔어요. 그래서 <laughs> 원래 산책을 제가 왼쪽 손으로 하거든요. 근데 왼쪽 손을 못 쓰니까 오른손을 써서 이렇게 고정된 상태로 산책을 하루 두 번 나갔어요. 근데 그러면서 재활이 좀 되더라고요. 통상적으로 여기 신경이 돌아오는 데까지 일 년이 걸린다고 하는데 지금 다행히 팔은 감각이 다 돌아왔고 이제 이쪽 감각이 아직 안 돌아왔는데 얘가 도움을 정말 많이 줬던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 소박이를 생각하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다 보니 좀 많이 회복했습니다. 네. 좀 진부한 단어일 수 있지만 그냥 삶인 것 같아요. 삶. 얘로 인해서 제가 살아가고 얘도 저로 인해서 살아가다 보니까 발-, 저에게 반려동물이란 삶 그 자체인 것 같아요. 네. 제가 사실은 소박이를 데려오기 전에도 유기견 봉사라든지 이런 활동 이런 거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 소박이를 데려오고 나서 많이 못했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좀 유기견 행사라든지 이런 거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활동하고 싶고, 곡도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거든요. 그래서 곡도 그렇게 많이 쓰고 싶고, 일단은 앞으로의 제일 큰 목표는 사실 정규 앨범 내는 거. 요게 좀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. 소박이랑 같이 제주도 여행 가기가 버킷리스트에 있었는데 얼마 전에 소박이를 데리고 비행기도 타고 바다도 보여주고 버킷리스트를 하나 이뤘고 하나 더 버킷리스트가 생겼는데 제주도도 갔다 왔으니 나중에 해외여행 한번 소박이랑 떠나보고 싶고, 그리고 얘가 아플 때 언제든지 제가 마음껏 치료해 줄 수 있도록 좀 돈 많이 벌고 싶어요. <laughs> 진짜 많이 벌고 싶어요. 그래서 열심히 활동할 생각입니다. 네.
저는 적극 추천합니다. 그치만 어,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이 많고 좀 강아지한테 행복한 시간을 선물해 줄 수 없을 것 같은 확신이 없을 때 그때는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, 그럴 때는 임시보호라든지 잠시 내 공간을 작은 생명체들과 함께 나눌 때 내 스탠스가 어떤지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거든요. 그래서 임시보호를 먼저 시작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, 그게 준비가 되셨다면 언제든지 유기동물 데려오시는 거는 적극 추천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유기동물을 데려오는 걸 추천한다고 하는 이유는 사랑받으니까. 사랑받으니까 데리고 오셨으면 좋겠다. 저는 그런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. We are real family. 우리는 진짜 가족입니다.